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제가 저번 주까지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감사한 일이 몇 가지? 그러니까 너무 많진 않았어요. 이 정도로 감사한 걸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감사함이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은혜가 넘치는 그런 시간을 좀 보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저한테 스트레스가 갑자기 막 찾아오는 거예요. 이 스트레스가 오래 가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오래 간다는 것은 하루 정도 가는 걸 오래 간다고요. 보통은 한 20, 30분 안 넘기거든요. <laughs> 네. 하루가 넘게 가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가. 그래서 그때 뭐 해야 됩니까? 제가 맨날 설교하는 거를 제가 그걸 떠올리면서 그걸 제가 얘기했지만 제가 듣는 거죠. 그 말씀을 듣고 그 설교를 듣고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주일에 선포되었던 그런 설교대로 저도 따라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항상 예전에 제가 설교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어떤 설교냐면 우리에게 공격이 올 때가 있고 그 공격이라는 게 사단의 공격일 수도 있고 두려움의 공격일 수도 있고 염려의 공격일 수도 있어요. 하여튼 그러한 공격들이 마치 화살로서 우리한테 던져질 때, 다가올 때 왜 넉넉히만 바라보고 있냐? 방패를 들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냥 바라보고 화살 날라오네? 그럼 내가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얼른 방패를 드는 거예요. 어떤 방패? 말씀의 방패를 딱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훈련이 돼서 이제는 그 화살만 보도 자동 반사적으로 팔이 확 올라가면서 방패로 막아버리는 거예요. 제가 그때 얘기를 했던 거를 저는 항상 묵상을 하고 항상 그렇게 합니다. 그래, 믿음의 호심경을 내가 써야지. 말씀의 방패와 투구를 내가 입어야지. 그런데 제가 그 스트레스를 받는데 내가 지금 방패를 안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다시 올리는 거죠. 제가 말씀을 보니까 그 순간 내가 어떤 모습인지 어떤 상태인지가 보이더라고요. 어떤 상태였냐면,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에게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그런데 내가 지금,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이렇게 나오죠. 도둑이 오는 것은 나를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 그러니까 나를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에 내가 지금 문을 열어주고 있었구나. 내 마음의 문을, 내 생각의 문을 내가 열어두고 있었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얼른 닫아야죠. 닫고 어디에만 문을 열어줘요? 이 예수님의 음성에만 내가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동화 이야기가 있었죠. 그 늑대가 엄마를 잡아먹어가지고 이 손을 딱 열어주는데 막 털들이 부숙하고 늑대의 팔처럼 보이니까 안 열어주는 거잖아요. 우리도 그래야 된다라는 거죠. 문단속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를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거, 나를 염려시키는 거, 나를 걱정시키는 거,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 일어나지도 않는 일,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문을 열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문을 활짝 열어두고 있더라고요. 그럼 얼른 닫아야죠. 하나님께 맡기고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막 투정도 부리고 하나님한테 막 모든 것을 쏟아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문단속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면 다시금 이제 누구에게 문을 열어줄지, 어떤 생각과 어떤 믿음과 어떤 마음에만 문을 열어둘지 다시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내 문 밖에 서서 나에게 음성으로서 내가 왔다, 나 예수님이다 라는 것에만 야, 내가 문을 열어줘야겠구나. 여러분들 이러한 과정이 여러분들 삶 속에서 계속해서 일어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 믿음이라는 게 24시간 365일 계속 진행되는 것이었으면 좋겠지만 어느 순간 어느 날 때로는 종종 그 믿음이 흔들리고 그 어려움들이 여러분들에게 불쑥 찾아오고 어느 날 바라보니까 내가 문단속을 잘하고 있었는데 지금 예수님의 음성이 아닌데 나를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들을 내가 들어왔구나 라고 생각이 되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얼른 얼른 알아차리고 얼른 취해야 되는 행동을 자꾸만 매뉴얼화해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나는 피뢰침이다. 하나님께 맡기고, 예, 아, 이것은 껌이다 하고 뱉어버리고, 아, 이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다. 아, 예수님의 것이 아니구나. 아, 이것은 예수님의 음성이 아니구나. 라고 방패를 올리고 투구를 쓰고 그러한 행동을 자꾸만 바로바로 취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 주기가, 회복되는 주기가, 정신을 차리는 주기가 그 스트레스와 고통과 염려 속에서 계속 있다가, 그런데 감사와 기쁨으로 그 넘어가는 그 텀이 여러분들 점점 짧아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언제나 한 달, 언제는 1년, 언제는 수십 년 동안 내가 그것을 계속 고통스러워 했는데, 내가 그냥 맞고만 살았는데, 그런데 이제는 나도 참지 않지. 아, 이제는 내가 방법을 알지. 이제는 내가 끊어줄 줄 알지. 그래서 그것이 한 달이 되고 일주일이 되고 하루가 되고 언제 때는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정말 내가 힘들고 어려웠는데 지금 감사와 기쁨이 넘쳐. 아, 정말 이게 신기하구나. 이렇게 해서 점점 시간이 짧아지는 게 여러분들 느껴지실 거예요. 회복이 점점 빨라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앞으로 어떤 어려움과 힘듦이 왔을 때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과 함께 넘어가는 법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잖아요. 새벽 예배가 그래서 좋죠. 굳이 새벽에 일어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제는 영상이 다 올라가니까 막 출근하시면서 듣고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들으시잖아요. 그럼 오늘 하루는 그렇게 한번 시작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지금 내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주고 그 음성을 듣고 열어서 예수님과 내가 함께 먹고 있는지, 더불어 먹고 마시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나를 죽이고 나를 멸망시키려는 것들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것들을 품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오늘 기도하실 때 그 모든 것들을 이제는 내 마음속에서 내쫓아버리자고요. 내 생각 속에서 내쫓아버리고 내 믿음에서 내쫓아버리는 거예요. 그것에 다시 말씀을 채우시고 믿음을 채우시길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이 자꾸만 습관화돼서 그 회복이 빨라지고 여러분들이 감사와 기쁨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점점 빨라지길 바랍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리의 생각 속에 있는 그 어려움과 그 염려와 그 근심과 고통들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주님, 그 모든 것들이 내어지고 그리고 대신에 예수님의 믿음, 그리고 그 기쁨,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가득 채워지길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